거기가 원래 축산 메카잖아, 홍성이. 거기 세진이 내가 가끔 통화하는데
자, 고등부 서울 강동고 경남 아린고 2코트입니다.
창문을 못 너무 냄새 심해.
2코트.
내년에 거기 옮기지.
그러니까 내년까지 육아휴직 하고 내후년에
내년에도 기간 또 써야겠네.
민규 데리고 있어. 민규 이번 시험 떨어지면서 세정이 그러던데 나한테 아 형님 너무 비싸겠다고 이사 왔는데 시간 한번 놀러 가야겠다고.
걔가 왔다 갔다 힘들었는데 그렇지.
돈이 차라리 힘든 게 낫지. 애가 여기서 애기 갓난애기잖아. 근데 애기가 한번 아팠는데 뭐 응급실도 뭐 이렇게 별 변변치 않고 고생을 했나 봐.
일부 드시기 작은데.
근데 거기가 엄청 좋았지 않지? 그래도 아무래도.
너무 부둥이고.
서브 한번 봐갖고 드시기 작은데.
지금도 많이 컸어.
자신이 좀 하게 아까 검색할 때는 쩔었다. 감기에 걸려갖고 내가 볼 때 반도 못 하고 있다.
근데 이런 소똥 냄새 때문에 물을 먼저 나온대야. 그러니까 아파트 값이 한계가 있다.
자수비가 원래 있거든. 근데 엉망이야.
그래서 바람이 냄새가 너무
지금 아파트 값이 뭐 이렇게 약한 건 아닌데.
자, 초등부 충북 삼양초 제주 서귀북초 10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오셨네.
걔네들은 제주도는 훨씬 빨리 와. 청주공항으로 해서 가깝잖아. 충주 도착. 훨씬 다른 데서 훨씬 금방 올걸?
부산 이런 데서 오는 것보다.
한 시간, 한 시간밖에 안 걸릴 거야. <laughs> 여기 오는데. 대신 뭐 비행기 다 줄 거 아니야.
그렇지.
작년에 우리가 타고 롯데 가서 제주 왔잖아.
제주 왔지.
그래서 비행기 타고. 거기 가서 내가 그 동생 같이 가자 그래가지고 난 지도교사도 아닌데. 그래서 나랑 우리 저기 지도교사하고 둘이 카니발 두 대 딱
새끼야. 이것도
어디 가는데
렌탈해가지고
선수들 다.
워낙 편하게 해주세요.
아, 이것도 신경 안 하잖아.
그러니까 안 하시고 그냥 그런 거야.
처음에 다 온다고 했었는데 그래.
나는 신경 쓰지 마. 그러면서 그 체육관에 우리 자리 거기 짐 맡아주고 거기서 혼자 그냥 구경하다가 가다가 내가 아유 내일 오후에 게임인데 시간 있으니까 거기서 노시고 한라산에 놀러 갑시다.
시간 지나니까 우리는 말이 한 명은 더 있어 더 있어 누구야? 어? 상환이야. 누구? 예? 영습이야. 그때 나한테 있으라고 뛰기려고 부산 와서 좀 가면 내한테 내를 아직 나를 모르니까 지금 그 때리게 상견했는데 지가 뛰어와서
한라산 갔다 놀러 오고. 밤에도 뭐 딱 저녁 먹고 들어가서 끝. 더 이상 터치 노터치.
우리 단장님한테 난 내가 괴롭힐 건데 그러면
그런 거 하더라고.
상원 저막 두 명 다 니하고 같은 내년에 같이 데이트 갈라들이다 잘해라.
그러고서 나는 지도 선생님하고 나랑 세직하고
잘 지내라. 인사했나 오늘? 나중에 인사해라. 진우 얘가 더 있어 올라다.
나중에 인사 아들 시켜라. 내년 10월 달부터 다음 달부터 훈련을 해야 되겠다.
스포팅을 설명.
같이 훈련을 다 하는데.
어허허.
같은 팀에 있으라 하더니 3명이나 오늘 와 있다, 지금.
쉽지 않아, 그래.
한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5명 다. 억지로. 공격수하고, 해주하고, 얘하고, 우수비하고, 저 우수비 선을 내놓고 3명 와서 갖고, 한 4명이, 많이 그지?
연습기만 한 것 같아.
야, 이거 5명 아이가.
지금 공격 중요해가지고.
행정 24명 왔나?
저기
누구? 그래, 안 오나 2명 있잖아. 조수면하고 자식이 안 와. 3명만.
이게 저기 뭐냐면 세팍타크로 애들은 원래 세팍타크로 그 네트 높이가 101m야.
김봉조. 지금 우수비 선생하고 안 온 애들 3명 했거든.
1m 11인가? 밖에 안 돼.
근데 그 안 온 애 중에 조수면은 잘하는데 내가 까발렸어.
근데 걔네들 그걸로 날아차잖아, 위에서. 이거를 아무도 아니잖아.
완전 실력만 좋다고 나는 안 잘해, 잘하는데 너무 훈련에 많이 빠져가지고 빼버려.
이 새끼는 겁나 화려해요. 진짜 막 진짜 막 찍어.
나를 데리고 온 거야.
엄청 세게.
못해도 열심히 하라고 와야지.
족구는 바운드면 뒤에 기다리고 있다가 그걸 받아. 세팍이 지더라니까.
아닐 것 같아.
그러니까 족구를 하면 지는데 그냥 세팍은 얘네가 세팍 못한다고.
야, 혜주야.
세팍은 진짜 요만한 가지고 아우 장난 아니야.
그럼 야, 상훈이하고 사실 상훈아 둘이서 우리랑 한 팀인데 니 안 봐주겠나 바보야.
내가 조세국 감독한테 동국대 나가면은 국가대표들 하는 보면은 진짜 나도 옆에 보면서 입이 벌어져.
상훈이한테 뭐 쳐라 그래. 의리 있다, 의리. 부산은 의리야. 잘 지내야지.
이거는 스포츠 기전의 묘기예요.
사이좋게 지내자 그래서 몇 점 주겠지.
어떻게 저런 기능이 나올까?
우리 성남에 세팍이 어디 있어요?
석계고등학교. 내가 석계중학교 있어. 연기 육상학교야. 지금 현재 내가 키웠던 애들이 우리 지금 국내 국가대표 대전 보건대 그냥. 지금은 중앙에서 운동하자 해서 커져가지고. 정재야. 여기 운동장. 모르냐? 내려와, 이씨, 건방지게 새끼 올라와. 내려와봐요. 밑으로, 밑으로. 너 여기 기술대 맞잖아. 지금 족구하는 거 옮기잖아. 밑으로 내려와, 아예 밑으로.
야, 태주야, 회식 준비해라.
가운데, 가운데.
야, 석기야, 나중에 회식할 때 와라. 잘 시켜준다. 안 시켜다 이기면 이 80만 원 찾아왔다.
지원비는 많이 주니까. 다 사주고? 학년까지 다 사주고.
논산공고한테 한 세트만 이기면 괜히 시켜줘야 된다.
또 걔네들은 대학교 가고, 지네가 시골에 대학교 가고.
설마 이겨나, 설마가 사람 잡을 수도 있다, 지금. 아까 원웅이한테도 내가 이야기 다 해놨다. 그래. 원웅이가 실력도 간다 했다. 아까 석기 하는 거 봤다 해봐.
원웅아, 회식 준비됐다고. 민호가 얼마나 시끄럽겠노.
야, 그러잖아. 맞춰
아까 자리 저리 옮긴다.
이거 형이 얘기한 게 설명을 하겠지만
아까 자리 저리 옮긴다.
좀 봐줘. 돌면 한 바퀴 돌면
아니, 고등부 수준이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올라왔어요. 전체적으로 애들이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이게 초등학교, 중학교부터 하던 애들이 구석구석 있다 보니까 전체적인 레벨이 공격수들이 보면 못 사는 애들 옛날에 몇 명 없었거든.
얘네가 이틀 동안 하는구나. 어디서 하나?
근데 지금 다 오마 다
숙소가 없는 거야.
가까우니까 뭐 천안 나가야지.
그러니까 만들어내는 능력에서 논산고 애들이 훨씬 월등하게 앞서니까.
천안에 아니고 참 저기 거기로 나가야지.
주말에 비싼데.
아니, 논산고 빼면 진짜 레벨이 비슷하다 이거.
주말에
다 잘해. 초등학교 그랬다니까. 옛날에 개발들도 많았는데.
얘네가 논산공고.
저는 좀 못하네. 저 중등부 아이가. 저는 좀 이상하다. 뭐 조과도 안 신고 운동화 신고 요 팀이 좀 이상하네. 요 팀만 좀 이상하다. 거의 다 고등부라. 저런 팀 오면 거의 저 상대팀도 좀 그렇고 이건 좀 이상하네. 게임하는 게.
얘네들은 평생 어쨌든 이거 한번 했으니까 평생 들어갈 수 있구나.
야, 지훈아.
연세 많이 난다. 원래 이렇게 많았어. 원래 이렇게 안 났던 것 같다, 옛날에. 그럼 대학생들 맨날 똥냄새 맡고 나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중경기장에 뭐 한다고 그러던데. 아, 우리 김원규 부장님 뭐 가셨다고 하던데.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어디요? 아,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뭐 한다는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저는 여기 지금 기술교육 여기 와 있어요. 여기
땅에서만 연습하던 경우를 빨리 일어나 50대 그 인조잔디도 다양해요. 아, 50대 부지? 야, 기뻐아, 너 50대 부에 토스하잖아, 빨리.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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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주냐고 먹을 거 달라고. 여기 방송역시 여기
자, 차량 이동주차 안내합니다. 12하에 2440, 12하에 2440 차주께서는 속히 이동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12하에 2440 차주님은 이동주차 부탁합니다. 자, 진행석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시 후 11시 정각에 본대 개회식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진행 중인 각 코트 심판께서는 현재 스코어에서 경기를 중단하시고 개회식 참여 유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 초중고 17개 시도 지도 교사님들께서는 각 그 학교 학생들을 인수를 하셔서 본부석 앞으로 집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개회식은 우리 선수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전원 참석을 해야 됩니다.
이거 빨리 앞으로.
아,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김원준! 김원준! 아, 누구야?